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셨으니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인 출애굽기 이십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 장, 제가 가진 성경으로 백십이 페이지 근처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열여덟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번갈아 가면서 같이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읽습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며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대로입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말씀하시고 선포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선 밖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우레와 번개, 빽빽한 구름 가운데 또 나팔 소리가 났을 때 그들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마치 떨어져 있지만 자신들이 죽을 것 같은 그러한 사망에 빠져드는 공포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서 죄인들은 그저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고, 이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방법대로 그들이 언약을 맺는 과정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들은 극심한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 세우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굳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실까? 왜 하나님은 이렇게 경계를 정하고 올라오지 마라 그러고 모세만 올라오라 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백성들을 구별시켜 놓고 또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그들 가운데 두려운 마음이 들게 하실까요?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위엄 앞에서 모세에게 말하죠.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지 말게 요청을 하죠. 그리고 이때 모세는 백성들에게 세 가지를 알려줍니다. 너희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너희를 시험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다. 우리가 어제도 살펴본 바와 같이 모세를 믿게 하려고 하셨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을 믿게 하련다라는 말씀과 똑같죠. 이 백성이 내 말을 듣고 순종하고 따르는지 아닌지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 가운데 그들을 시험하셨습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보여주셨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망령되이 잃지 않고 하나님의 합당한 그 방법대로 하나님께 나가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요 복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고 보여주셨습니다. 모세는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죠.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한 지식에 대한 그 깊이보다 직접 하나님을 만나고 마주대하고 얘기를 하는 그 모세는 하나님께 대한 더 깊은 지식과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죄를 멀리하는 것, 그리고 죄를 죽이는 방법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것이 자신의 죄성을 죽이는 가장 최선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모세가 중보자가 되기를 자진해서 백성들은 요청합니다. 이들이 만약 그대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더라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또 나팔소리 가운데 번개와 우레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것을 계속해서 들었더라면 이들은 자신이 소멸하고 멸망하는 공포와 두려움에 빠져버렸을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악한 죄인인지를 드러냄과 동시에 도저히 하나님을 마주대할 수 없는 죄인의 깊은 현실을 반영하는 것이죠. 중보자가 있어야 하고 중재자가 있어야 하고, 그래서 그 중재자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과 뜻과 계명을 듣고 가르침 받아서 이렇게 순종하려는 자발적인 마음이 들게 했습니다. 물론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의 일부에 지나지 않죠. 이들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애굽에서 출발한 이후에 재앙과 광야를 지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더라면, 하나님의 지키시고 인도하심과 구별하심이 없었더라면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백성과 마찬가지로 또는 광야의 여정 가운데 살아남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세라는 중보자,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의 진노에서 가려질 수 있었고 하나님이 구별하시는 그 땅에서 준비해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 과정 가운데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과 그리고 불순종과 하나님을 시험하는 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심판하거나 하나님이 멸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보호하심을 받았죠. 이유가 뭡니까? 이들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언약을 맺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불경을 저지르고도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중재자, 중보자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중재자로 하여금 하나님의 음성과 명령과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음성으로 말씀하셨고 또 빽빽한 구름과 거룩한 임재로 그들 가운데 나타내 보이셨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믿게 하려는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위엄 앞에 자신들을 시험하고 감찰하시고 살펴보시는 그 하나님, 자신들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자녀들에 대한 어떤 특권의 일종으로서 다른 민족과 철저하게 구별시키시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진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 하나님 끊임없이 계속해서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드러내십니다. 나타내시죠. 계시하고 계십니다. 무엇이 목적인가요? 하나님을 그들에게 알리시기 위한, 하나님을 그들에게 각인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백성들은 두려움을 느끼는데 모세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갑니다. 흑암 속으로, 구름 가운데, 우레 가운데, 나팔 소리 가운데까지 들어가죠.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셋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십계명 전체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공포되었고, 다시 말하면 인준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법적인 효력을 가지는 것처럼 구속력을 가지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에 합당한 반응과 태도를 보여야 했습니다. 고대 계약식의 언약의 체결에 따르면 강자와 약자 사이에서, 또 지배층과 피지배계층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국가 간의, 민족 간의 약속이었습니다. 이 약속 가운데 하나님은 지도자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사항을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요구와 하나님의 목적대로 그들이 그것을 수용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선포하셨던 십계명의 목적이었고, 그 십계명에 따라서 우리가 그것을 따르겠나이다, 우리가 그것을 순종하겠나이다 라는 계약의 일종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또 보여주시고 또 그것들로 하여금 듣게 하십니다. 백성들에게 따라서 어떻게 그들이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지 일 계명과 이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죠. 그들이 본 것, 그들이 들었던 것, 그들이 느꼈던 것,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상상해서 자기의 상상력을 더하여서 하나님이라는 어떤 존재를, 신상을 만들지 말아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자신의 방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이 정하신 뜻대로 섬겨야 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은 토단이나 돌로 쌓은 제단에서 번제와 희생제물을 드려라 라고 명령하셨죠. 근데 돌은 깨거나 다듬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부정하고 거룩하지 않게 되기 때문이죠. 또 그 토단이나 제단을 오를 때 오르지 말아라 라고 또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하체가 드러날까 하나님께서 경고하셨기 때문이죠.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목적은 뭘까요? 그들이 멸망받고 저주받고 사망에 이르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애굽에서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고 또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우상들을 보아왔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도 그렇게 섬기고 싶은 욕구와 어떤 그런 마음을 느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아시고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거부하시고 오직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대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섬기기를 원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지켜져야 하죠. 마치 이 땅의 모든 자연과 피조세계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처럼 이 땅의 백성들도 하나님이 구별하신 그들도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고 예배해야 하는 그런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이 땅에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계명을 다 지켜 순종하셨습니다. 성육신하시면서 공생애 기간을 사실 때에는 하나님의 모든 율법과 말씀을 다 지키셨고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는 어린 양의 피를 흘려서 죽으시는 그 출애굽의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던 어린 양의 피와 같이 죽으심으로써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죽음이 넘겨진 것처럼 생명과 사망이 바뀌고 거룩과 불의가 교환이 되는 이로써 생명은 보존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동일하게 생명을 보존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언약 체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공식적인 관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더 이상 종이 아니고요. 더 이상 애굽에 매여 있던 그 종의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이 거룩한 백성과 제사장 나라라는 위대한 사명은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온 땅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또 온 땅 가운데 택함받은 선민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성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른 민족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그들도 구원의 길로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잘 아는 것처럼 출애굽할 때 많은 다른 민족이 함께 나왔어요. 그들도 하나님에 대해서 동일하게 보고 듣고 또 그 가운데 함께 진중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과 소유가 된다는 것은 결코 쉽게 이루어지거나 쉽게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어야 하고 그 가운데 합당한 조건이 지켜져야 비로소 온전한 관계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잘 살펴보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은 항상 조건적으로 우리에게 명령으로 다가옵니다. 먹지 말라, 먹으면 죽는다. 순종해라, 순종하면 너희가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은 자신의 명령과 율법의 요구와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그 자신 백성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성으로는, 우리가 가진 죄성으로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하신 모든 것을 다 이룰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 이루셨죠. 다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이루신 의로움과 그 의의 전가로 인해서 예수님과 연합한 자들은 자녀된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참된 소망, 참된 부르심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 앞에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반응하고 순종하여 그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믿음의 여정 끝까지 완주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지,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따라야 하는지를 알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날이 갈수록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방법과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과 하나님이 뜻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의 온전하신 같이 우리도 온전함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육신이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암세포와 여러 가지 바이러스 때문에 또 염증 때문에 이명과 어지러움과 관절과 허리 협착증과 여러 가지 육신을 사로잡는 그러한 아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은혜의 손으로 덮어주시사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치료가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며 바라보는 그 중심을 주님이 위로하시고 헤아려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정과 자녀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신앙이 잘 전수되고 흘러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예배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예배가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를 정결하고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잠시 광고 말씀 드립니다. 제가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외부 일정이 잡혀 있어서 일박 이일 정도 이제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참석하게 되고요. 월요일 새벽 예배는 제가 인도를 하지만 화요일 날은 이제 장로님께서 인도해 주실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화요일 날은 방송이 나가지 않을 겁니다. 자유롭게 해주시고 여기서 이제 오셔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동일하게 예배 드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드려질 예배와 또 말씀 전하는 저를 위해서 또 예배 가운데 나오는 우리 회중들과 성도들이 잘 준비되어서 하나님의 뜻과 방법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서 쓰임받고 또 사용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다가 개인 제목, 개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